안녕하세요. 이준서입니다. 이준서.
니 경인데? 뭐 하세요, 경이는?
이준서. <laughs> 제가 써니 분이시고.
깎아주세요.
응, 찾아. 엄마 있잖아.
응.
써니, 써니는 나, 경이는 나. 얘지, 그치?
맞아.
<laughs> 경이.
그래서 써니, 경이, 티비 이렇게.
자, 이것은 결국입니다. 자, 철에 대입하면 이 소리가 나죠.
우와.
아니면 이런 기둥철의 소리가 나면 신나죠. 하지만 이 돌에, 돌에 부딪히면 이상한 소리가 나죠.
응.
자, 키보드에 이걸 하면 이런 소리가 나죠. 자, 오늘까지 불고갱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자, 써니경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왜 이렇게 쪼만해요, 목소리가?
<laughs>
안녕. 남기도 안녕. 빠빠이. 빠빠이.
나,
<laughs> 빨리 남기 빠빠이.
나, 경이에요.
경이도 빠빠이 해줘야 돼. 빠빠이. 써니는 빠빠이 했는데 경이가 빠빠이 안 했잖아.
네, 경이에요.
<laughs>